표정.
응.
소윤이 몇 살?
사자.
세 살?
응.
오, 네 살이야?
저요.
아니야, 소윤이, 소윤이 세, 세 살이야.
세살. 세살. 세살.
소윤이 세 살에 떡국 먹었어?
응.
너 아직 안 먹었어.
아니요.
너 아직 두 살이야.
아니야.
떡국 먹어야지.
아니요.
떡국 먹어야지 한 살 더 생기는 거야.
아니요.
아니야?
아니요.
왜 아니지?
아빠는 딴 거.
어?
딴 거 볶음.
너 안 볼 거야? 왜? 소윤이는 소윤이 안 봐? 왜? 이뻐서?
이거 안 거야. 두만데, 두만데, 이거.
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?
어.
산타 할아버지 노래 들어줘?
응.
알았어.